오유정 교수님! <laughs> 어렵다고요! 지피티였어 역시. 저희를 보고 하는 소리 같은데요? 애들이 정신을 못 차렸네.
어, 오늘 제가 시험 기간을 맞이해서 저희 지금 시험 기간이 언제냐면은 십칠 일, 십팔 일, 십구 일 이렇게 있거든요. 십칠 일, 십팔 일, 십구 일, 팔 일? 팔 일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번도 공부를 그냥 공부 같은 걸 하면서 한 번도 밤을 새본 적이 없는데 이번 기회에 아, 학교에서 이십사 시간을 보내면 되게 재밌겠다 라는 생각도 하고 한번 여러분도 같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아직 저도 진짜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왜냐면 아, 물론 세려고 노력할 거긴 할 건데
여덟 시 이십팔 분이고 우선은 저는 천원학식을 먹으러 가야 돼서 천원학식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밥을 다 먹고 나왔습니다.
미래관에다가 자리를 잡아놓고 갈 예정입니다. 미래관은 사람들이 그냥 편하게 공부하기 좋은 그런 장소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아, 이십사 시간, 아, 저 오늘 근데 네 시간 정도밖에 못 자서.
지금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아, 그동안 그 저기에서 공부를 했고, 음, 뭐 공부라기보단 그냥 필기만 한 것 같은데 어쨌든 공부를 했고, 제가 한 시 반에 어, 발표가 있어가지고 그거 발표 준비를 좀 하고 오늘 발표 잘할 수 있겠죠? 발표가 끝나고 나면은 한 세 시 삼십 분 그쯤일 것 같아서 이제 후배랑 밥약을 하러 갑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동아리 그 회화 공부를 하러 왔습니다. 저희는
To do or say something to relieve tension or get um, conversation going in an
안녕. 아, 근데 이런 거 하지 말라 했어. 애들이 자기적이야.
맞아, 맞아.
이삼 학번과 이이 학번의 밥약으로 가보시죠. 지금 네 시 십칠 분.
동아리 그 팀플 하다가 왔습니다. 그대는 뭐 하셨죠?
저요? 저는 자다 왔습니다.
아는 사람만 가가지고. 아, 맞긴 해.
그래서 가는 사람만 가니까 혹시 정치인 고대생이라면?
동글리 가십시오.
어, 최고.
아, 나 그래서 너가 동글리에 간다고 해가지고 맹 새로 생긴 새로 생긴 그 의자 이름인가? 이래서 동글리에서 자고 있을 때 동글동글한 의자인가? 어디지? 나도 알고 싶다 이 생각했거든?
진짜? 아, 우리 이해할 수 있어. 아, 진짜 우리 진짜 이해할 수 있어.
여섯 시 십팔 분이고.
이제는 음, 화상과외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쌤이 물어본 건 이거야. 주격 관계대명사는 항상 그 선행사랑 수일치, 그러니까 수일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왜 목적격 관계대명사에는 뭐 그런 말이 없을까? 수일치를 조심해라 뭐 이런 말. 그 차이라고 생각하면 돼, 오케이? 일곱 시 사십칠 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학교에 있는지 열두 시간 되는 건가? 그쵸? 반나절? 반나절이 됩니다. 여러분들 공부하기 싫어도 우리 다 그냥 참고 하는 거 맞죠? 근데 진짜 공부를 하기 싫을 땐 공부를 안 해도 되긴 하는데 그거를 회피하면 회피할수록 더 정신적인 스트레스만 늘어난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거 절대인가 상대인가?
이거 절대.
절대는 뭐 잘 주시겠지?
네, 이미 십삼.
새벽 공부를 버틸 수 있게 하는 일용할 양식이문이다. 예.
거의 여자친구 있었는데도 거의 바람 피듯이 막 거의 계속 연락하고.
애들이 정신을 못 차렸네. 어, 됐다! 예! 아, 근데 이런 거 하면 안 돼, 정신. 아, 또 뭐라고 해. 아, 너무 쌩얼인데, 얼굴이?
이거 피부 보정 되는 거잖아, 그치?
보정 돼?
지금 되고 있는 거 아니야?
안 되고 있어. 우리 피부 이렇게 좋은 거야. <laughs> 아니, 저희 이제 이과에서, 이과는 열두 시. 아, 왜 웃어?
하면서 해야지. 너무 우리가 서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어, 여기에서 걷자.
너무.
저희 이제 이과 도서관으로 갑니다. 이과 도서관은 이십사 시간 개방! 오!
또 있잖아.
어, 여기 신기한 구석이 있다.
근데?
이야, 여기 멋있는데? 오, 저희 학교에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언니 지금 배달시키는 것 봐. 맛있겠다.
낭만이다. 나 근데 마스크 끈으로 진짜 간절할 때 못 끈 적 있어.
진짜?
그럼 이걸로 먹는 게 훨씬 나을 거야.
야, 이게 바로 지금. 야, 이렇게 보인다.
<laughs> 여러분, 저희는 <laughs> 주경야독 중입니다. 지금 몇 시, 몇 시지?
예?
그건
열두 시 십이 분입니다.
지금 열두 시 십이 분, 십이, 십이, 음, 십, 음.
십이, 십이. 시비 걸지 마. <laughs> 이 바람이.
음, 이곳은 경치가 정말 끝내줘요.
아, 경치. 아, 이게 그 풍경 경치군요.
그래, 이게 찌가 극할 극자여가지고 극한이다 약간 이런 느낌?
음.
그게 달하다.
콩, 콩.
콩, 콩, 예승이 콩? <laughs> 그리고 취, 취 다음에 동사 오면 뭐뭐 하러 가다죠?
네.
그래서 밥을 먹으러 간다. 동사구끼리 이어주는 거.
又可爱又聪明.
예. 음.
그러면 이거는 可爱하고 총명하다는 접속의 기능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저희를 보고 하는 소리 같은데요?
어! <laughs>
<laughs> 제가 봤을 때 요는 한 열일곱 번 정도가 적당하다 봅니다.
아, 나는 전공어가 이탈리아였어, 뭐였어가지고.
어, 진짜?
있는 거.
티엔치, 찌엔찌엔이요? 집 가짜가 뭐야?
어디 얘기한 거지?
잠시만. 예, 예.
아, 얘 나도 모르겠어. 지피티였어, 역시.
아, 직접에 들어왔구나. 너 그게 정말 설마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라고 지금 도발하네요, 약간.
저 <laughs> 주관적이네요.
그래서 주어 앞뒤에서 깝치는 건가요, 지금?
네, 그런 것 같네요.
응. 일, 이 있죠?
라. 어, 네, 일리 있긴 하네요. 알리익스프레스.
네.
미안.
일, 이, 알리. 찌오는 막, 막 애가 에, 이런 느낌인데 차에는 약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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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어, 괜찮아.
어, 미안해.
정우, 괜찮아?
어, 언니가 아니었네. <laughs>
<laughs> 나 다치지도 않은데, 어, 괜찮아.
언니가 안 해, 라운지.
어? 어, 우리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야, 우리 카페 안 가도 될 것 같아.
나 범죄자 같다, 근데.
야, 너, <laughs> 너 연예인 같아. 너 지금 뭔데? 자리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좋은데? What is that? Who made this? 이거 알아? Who, who made this?
Who made this?
빈 강의실 들어가면 안 돼? 냅다? 예, 학생증 찍어보자. <laughs> 학생증 찍어보자. 가보자. 내가 봤을 때 돼.
절대 타면 안 되는 엘리베이터 특. <laughs> Stop. 골로 갈 수 있음.
세 시, 아, 한 시 삼십사 분입니다. <laughs> 그는 중국에 가본 적이 없다.
응.
Have never been to네. 그렇지. Have never been to China네.
경험적이 없네. 응. 근데 있는 것 같아.
미래 진행형. 있어. Will be 동사 브이아이엔지네. I will be working at 이거.
어.
어, 그러면은 is가 되는 게 말이 돼.
아, 맞네.
이거는 미래를 나타낼 때는 미래 진행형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음.
그래서 will be 브이아이엔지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총라인은 have never seen인 거야.
응.
<laughs> Have never seen. 본 적이 없어 버려.
응.
근데 is는 너가 진행형이라 했지. 그냥 그때만 진행이지 않은 거야. 어떻게 생각해?
음. 맞네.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거네.
그렇지. 나는 have never seen이고 이거는 그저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어 be not, be not 브이아이엔지인 거지. <laughs> 인정? is는 그냥 애가 좀 포용적이네.
음.
애가 조금 포용적이고 사용할 수가 없대.
왜죠?
어떤 상황 직전에 발생했음을 강조하거나 현재와 관련된 상태를 상태로만 나타내는 의도처럼 공개할 수 없다. 왜가?
응. 내가 뽑힌 이유 아니면 내가 지원한 이유? 내가 뽑힌 이유 큰 거? 지원한 거.
지금 몇 시죠?
지금 일곱 시 사십삼 분이요. <laughs> 희망. <laughs> 세 시예요, 세 시.
아, 저희 체력 이슈로.
아, 저 지금 힘들어요.
네, 저는 오늘 살 수 있었는데 저희 동생이 어제 아카라카에서 그렇게 고려대 응원가를 불러댔다고 해서
맞아요. 너무 체력이 딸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이십사 시간 또 도전해보겠습니다.
우리 그래도,
그래, 우리 몇 시간 있었지?
나, 언니 오늘 몇 시에 왔어?
나 여덟 시부터 학교에 있었지.
계산이 안 돼.
우리 나도 계산 안 돼.
그러면 한 열 시간은 넘, 열두 시간 넘었고, 열두 시간 넘었고, 열두 시간에서 여섯 시간 더 해봐.
너무 열두 시간 넘어서 반 시간 넘었지.
그럼 열여덟 시간.
열여덟 시간은 성공입니다.
와.
빨리 집 가서 자고 싶습니다. 인정?
네. 아, 이 교시죠? 네.
저 일 교시입니다만. 너는?